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수동적인 관절 범위의 운동, 말 그대로 수동입니다. 누군가가 해주는 거예요. 이때 고관절 운동요법으로 옳은 것은 고관절을 운동시키는데 고관절이 여기 골반 아닙니까? 똑바로 누워있을 때 한쪽은 이렇게 올리고 다른 쪽은 펴라 이 소리예요. 관절이 아프면은 하지 않습니다. 아프면은 하지 않아요. 한 번에 5분 10분만 한다. 한 3번 반복한다. 간호조무사는 환자 가까이 서서 신체 역학을 이용해서 운동한다. 운동시킬 관절 옆에 가까이 선다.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우리 신체 역학의 원리도 국가고시에 많이 나오죠. 물건 들 때 내가 가까이 한다. 허리는 펴고 무릎은 굽힌다. 안녕하세요. 미스코리아 귀간조입니다. 허리는 꼿꼿이 펴고 무릎을 굽힌다. 이런 것들이 답입니다. 정기적 흐름을 통해서 인체의 활동 상태를 알아보는 거 심전도 EKG라고 하죠. 보통 건강검진센터 가면요, EKG 써있어요. 이게 뭔지 모르면 안 돼요. 심전도 검사입니다. 여러분 협심증과 심근경색증 비교해야 돼요. 왜? 심전도 하면은 여러분 약간 연산적으로 공부하면 좋아요. EKG 어디서 봤는데? 우리 어디서 봤어요? 응? 심근경색증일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안정을. 절대 안정시키고. 심근경색증이 일단 뭐냐를 알아야 되는데, 그쵸? 협심증은요, 심장이 좁아져요. 관상동맥이 좁아져서 갑자기 심장이 아픈 것입니다. 니트로글리세린 혓바닥 밑에 넣어놓으면 효과 본다. 15분 정도 아프다. 근데 30분 이상 아파. 니트로글리세린도 효과가 없어. 이게 바로 심근경색증이라는 거예요. 관상동맥이 그냥 좁아진 게 아니라 막혀가지고 괴사가 시작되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래서 심근경색증일 때는 절대 안정시키고 바이탈, 혈압 재고, 체온 재고, 맥박 재고, 호흡 재고, 심전도를 이때 잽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심전도 하면은 심근경색증일 때 잰다. 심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죠. 변완화제. 똥 싸다가 힘 주면은 또 심장에 무리 가니까, 미주신경에 무리 가니까, 변완화제까지 투여하고, 괴사가 되면 얼마나 아파. 빨리 효과 보게 정맥주사 IV를 넣는다. 이게 빠른 효과 때문도 있고 다른 원인도 있지만, 이 근육주사를 놓으면은 또 이 진단에 뭐가 오차가 생길 수 있대요. 그래서 IV를 놔라. 흉통을 감소시켜라. 금식 필요한 검사 국가고시에 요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무조건 아셔야 되거든요. 위기바, 정산강, 공기, 대. 이게 우리 교과서에 나오는 경우의 수예요. 위장내시경. 위관조영술, 기관지경, 발윤간장, 정맥신우 촬영술, 상부위장관 촬영술, 간기능 검사, 공복시 혈당 검사, 기초신진 대사율 측정, 대장내시경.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금식하는 건 다 알고 계시죠? 하지만 또 있어요.
기관지경 검사 4시간 이상 금식한다. 이런 게 국가고시에 나왔어요. 어? 금식 보통 8시간 아니야? 맞아요. 기관지경 검사는 4시간만 금식해도 된다. 교과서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하시라는 거예요. 상부 위장관 촬영술 요것도 금식한다. 전전국시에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금식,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또는 위관에 대한 조영술, 기관지경 검사, 상부 위장관 촬영술, 뭐 위 또는 대장은 다 그냥 금식해라. 공복시 혈당 검사는 말 그대로 공복에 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금식을 합니다. 아시겠죠? 위, 위기바 정상간 공기 대, 위, 위내시경, 위, 위관조영술, 기, 기관지경, 바, 발윤관장, 정, 정맥 신우 촬영술, 상, 상부 위장관 촬영술, 간, 간기능 검사, 공, 공복시 혈당 검사, 기, 기초 신진 대사율 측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밥을 안 먹습니다. 대, 대장내시경, 요런 거는 금식한다. 마지막 장입니다. 조영제를 사용하여 검사하는 게 조영술이다. 조영제는 약품의 이름이잖아요. 우리가 CT, MRI 찍을 때 조영제를 주사 맞아요. 그러면 그게 명확하게 보여서 검사 결과가 좋아집니다. 조영제를 이용해서 하는 시술이 조영술이에요. 아시겠죠? 조영제, 약품 사용해서 검사하는 거 조영술이다. 오케이? 어려운 거 있나요? 높은 수준의 소독이 요구되는 경우 일단 멸균은 아니야. 소독을 하래. 근데 소독도 알코올솜으로 닦는 게 아니라 약간 수준이 높아야 된대. 그래서 후두 경날, 이게 제가 시험 본 국가고시 나왔잖아요. 후두 경날? 뭐 후두 날경? 이게 뭐야 그랬어요. 후두를 보는 거울경, 거울의 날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교과서에 있습니다. 기본간호에. 보고 나니까 이게 시험 문제 간간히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병원에서 그 선생님들이 뭐 청진기, 혈압기, 우리 이런 거 솔직히 알코올로 닦아요? 알코올은 고사하고 뭐 물티슈로도 안 닦죠. 그래도 환자 안 죽는다. 낮은 수준의 소독뿐이다. 우리 사실 심전도 검사할 때 이거 뭐 약 발라갖고 젤 같은 거 발라서 이게 심장에 막 바르잖아요. 그래도 초음파 볼 때도 이거 뭐 알코올로 기계 닦나 사실 저는 그 생각 듭니다. 아, 더러워. 이거 몇백 명 환자 보고 이거 닦기나 할까? 사실 그 생각 하거든요. 그냥 뭐 휴지 같은 걸로 닦잖아요. 그래서 낮은 수준이어도 환자 안 죽는다 이거예요. 비위험기구, 혈압기, 청진기 낮은 수준으로 닦아라. 준위험기구, 내시경, 적어도 높은 수준의 소독이라고 한다면 멸균하면 더 좋아. 하지만 안 돼도 알코올솜으로는 닦아라 이거죠. 그쵸? 고위험기구는 당연히 멸균 돌려라 이 얘기예요. 후두 경날, 우리 이비인후과 가가지고 뭐 수술 도구는 아닌가 봐요. 이 목 이렇게 보는 건 압설자죠. 뭐 이런 거. 그렇게 뭐 멸균까지는 안 해도 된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후두경을 보는 날이니까요. 뭐 이런 거가 있었다. 수술 들어간다 하면 멸균해야겠죠? 하지만은 뭐 이렇게 이런 거는 그렇게 멸균까지는 아니다. 낮은 수준의 소독이다. 성인의 배출관장시 간호는 배출관장, 똥을 빼내는 게 배출관장입니다. 적어도 10분 후에 배변을 하도록 한다. 관장이라는 건요, 항문으로 줄을 넣어요. 그래서 똥 빼내는 거잖아요. 자세가 많이 나옵니다. 좌측 심수위 많이 나오죠. 배변관장 같은 말로요.
똥을 빼내면 청정 깨끗해지죠? 청정관장이고요. 똥을 빼내니까 배출관장입니다. 다 같은 말이에요. 연동운동을 촉진해가지고 배변을 유도하는 게 바로 이 배변관장, 청정관장, 배출관장인데요. 왜 이걸 해요? 수술 전에. 대장 내시경 할 때는 관장까지는 안 했잖아요. 약 먹고 쭉쭉 쌌지. 하지만 외과적인 수술할 때, 뭐 치질 수술 이런 거 할 때 하겠죠? 정체 관장하기 전에, 발효맥 주입 전에, 이럴 때 관장을 합니다. 좌측 침수위, 요거 국가고시에 나왔고요. 관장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항문을 통해서 직장관을 배꼽을 향해서 삽입한다. 정체 관장의 목적은 장내에 머물게 해야 됩니다. 이게 뭔가 이게 용액을 뱃속에 있어야 잘 빠진다. 그래서 적어도 10분 동안은 참아야 된다. 금방 싸고 싶어도 참으세요. 이러니까요. 관장하면은요, 열사병일 때 찬물로 관장까지 넣어줘서 체온을 내려준다 그랬고요. 충수염일 때 관장해요, 안 해요? 충수염이 맹장이죠. 관장하지 않는다, 자극 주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연배뇨. 자연배뇨는요, 자연스럽게 오줌을 싸게 하는 겁니다. 인공적으로 도뇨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애기들 오줌 마리다고 하면은 쉬 이런 소리 내주잖아요. 소변을 못 보는 경우는 자연 배뇨를 유도하는 게 가장 좋다. 물소리를 들려준다. 방광, 배를 가볍게 눌러준다. 따뜻한 물을 회음부에 부어준다. 좌욕하면 막 오줌도 나고 똥도 매렵잖아요. 따뜻하게 해준다. 또 누워서 하면 잘 안 나오면 정상 원래 보는 자세로 하게 해준다. 편안하게 환경을 제공해라. 물을 좀 먹여라. 정신적으로 릴렉스 시켜라. 배에다 따뜻한 찜질해줘라. 따뜻하게 뭐 씻겨주거나 좌욕시켜줘라. 담가줘라. 이거예요. 남자 환자는 금기사항이 아니라면 일어나서 서서 소변 보는 게 좋다. 수동적인 관절 범위의 운동. 말 그대로 수동입니다. 누군가가 해주는 거예요. 이때 고관절 운동요법으로 옳은 것은 고관절을 운동시키는데 고관절이 여기 골반 아닙니까? 똑바로 누워있을 때 한쪽은 이렇게 올리고 다른 쪽은 펴라 이 소리예요. 관절이 아프면은 하지 않습니다. 아프면은 하지 않아요. 한 번에 5분, 10분만 한다. 한 3번 반복한다. 간호조무사는 환자 가까이 서서 신체 역학을 이용해서 운동한다. 운동시킬 관절 옆에 가까이 선다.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우리 신체 역학의 원리도 국가고시에 많이 나오죠. 물건 들 때 내가 가까이 한다. 허리는 펴고 무릎은 굽힌다. 안녕하세요. 미스코리아 귀간조입니다. 허리는 꼿꼿이 펴고 무릎을 굽힌다. 이런 것들이 답입니다. 전기적 흐름을 통해서 인체의 활동 상태를 알아보는 거 심전도, EKG라고 하죠. 보통 건강검진센터 가면요, EKG 써있어요. 이게 뭔지 모르면 안 돼요. 심전도 검사입니다. 여러분 협심증과 심근경색증 비교해야 돼요. 왜? 심전도 하면은 여러분 약간 연산적으로 공부하면 좋아요. EKG 어디서 봤는데? 우리 어디서 봤어요? 응?
심근경색증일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안정을. 절대 안정시키고. 심근경색증이 일단 뭐냐를 알아야 되는데, 그쵸? 협심증은요, 심장이 좁아져요. 관상동맥이 좁아져서 갑자기 심장이 아픈 것입니다. 니트로글리세린 혓바닥 밑에 넣어놓으면 효과 본다. 15분 정도 아프다. 근데 30분 이상 아파. 니트로글리세린도 효과가 없어. 이게 바로 심근경색증이라는 거예요. 관상동맥이 그냥 좁아진 게 아니라 막혀가지고 괴사가 시작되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래서 심근경색증일 때는 절대 안정시키고 vital, 혈압 재고, 체온 재고, 맥박 재고, 호흡 재고, 심전도를 이때 잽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심전도 하면은 심근경색증일 때 잰다. 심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죠. 변완화제. 똥 싸다가 힘 주면은 또 심장에 무리 가니까, 미주신경에 무리 가니까 변완화제까지 투여하고, 괴사가 되면 얼마나 아파. 빨리 효과 보게 정맥주사 IV를 넣는다. 이게 빠른 효과 때문도 있고 다른 원인도 있지만 이 근육주사를 놓으면은 또 이 진단에 뭐가 오차가 생길 수 있대요. 그래서 IV로 놔라. 흉통을 감소시켜라. 금식 필요한 검사 국가고시에 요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무조건 아셔야 되거든요. 위기바 정산강 공기 대, 이게 우리 교과서에 나오는 경우의 수예요. 위장내시경, 위관조영술, 기관지경, 발윤간장, 정맥신우 촬영술, 상부위장관 촬영술, 간기능 검사, 공복시 혈당 검사, 기초신진 대사율 측정, 대장내시경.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금식하는 건 다 알고 계시죠? 하지만 또 있어요. 기관지경 검사, 4시간 이상 금식한다. 이런 게 국가고시에 나왔어요. 어? 금식 보통 8시간 아니야? 맞아요. 기관지경 검사는 4시간만 금식해도 된다. 교과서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하시라는 거예요. 상부 위장관 촬영술, 요것도 금식한다. 전전국시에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금식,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또는 위관에 대한 조영술, 기관지경 검사, 상부 위장관 촬영술, 뭐 위 또는 대장은 다 그냥 금식해라. 공복시 혈당 검사는 말 그대로 공복에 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금식을 합니다. 아시겠죠? 위, 위기바, 정상간, 공기, 대, 위, 위내시경, 위, 위관조영술, 기, 기관지경, 바, 발윤간장, 정, 정맥 신우 촬영술, 상, 상부 위장관 촬영술, 간, 간기능 검사, 공, 공복시 혈당 검사, 기, 기초 신진 대사율 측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밥을 안 먹습니다. 대, 대장내시경, 요런 거는 금식한다. 마지막 장입니다. 조영제를 사용하여 검사하는 게 조영술이다. 조영제는 약품의 이름이잖아요. 우리가 CT, MRI 찍을 때 조영제를 주사 맞아요. 그러면 그게 명확하게 보여서 검사 결과가 좋아집니다. 조영제를 이용해서 하는 시술이 조영술이에요. 아시겠죠? 조영제, 약품 사용해서 검사하는 거 조영술이다. 오케이? 어려운 거 있나요? 높은 수준의 소독이 요구되는 경우 일단 멸균은 아니야. 소독을 하래. 근데 소독도 알코올솜으로 닦는 게 아니라 약간 수준이 높아야 된대. 그래서 후두 경날, 이게 제가 시험 본 국가고시에 나왔잖아요. 후두 경날? 뭐 후두 날경? 이게 뭐야 그랬어요. 후두를 보는 거울경, 거울의 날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교과서에 있습니다. 기본간호에.
보고 나니까 이게 시험 문제 간간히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병원에서 그 선생님들이 뭐 청진기, 혈압기, 우리 이런 거 솔직히 알코올로 닦아요? 알코올은 고사하고 뭐 물티슈로도 안 닦죠. 그래도 환자 안 죽는다. 낮은 수준의 소독뿐이다. 우리 사실 심전도 검사할 때 이거 뭐 약 발라갖고 젤 같은 거 발라서 이게 심장에 막 바르잖아요. 그래도 초음파 볼 때도 이거 뭐 알코올로 기계 닦나 사실 저는 그 생각 듭니다. 아, 더러워. 이거 몇백 명 환자 보고 이거 닦기나 할까? 사실 그 생각 하거든요. 그냥 뭐 휴지 같은 걸로 닦잖아요. 그래서 낮은 수준이어도 환자 안 죽는다 이거예요. 비위험기구, 혈압기, 청진기 낮은 수준으로 닦아라. 준위험기구, 내시경, 적어도 높은 수준의 소독이라고 한다면 멸균하면 더 좋아. 하지만 안 돼도 알코올솜으로는 닦아라 이거죠. 그쵸? 고위험기구는 당연히 멸균 돌려라 이 얘기예요. 후두 경날, 우리 이비인후과 가가지고 뭐 수술 도구는 아닌가 봐요. 이 목 이렇게 보는 건 압설자죠. 뭐 이런 거. 그렇게 뭐 멸균까지는 안 해도 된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후두경을 보는 날이니까요. 뭐 이런 거가 있었다. 수술 들어간다 하면 멸균해야겠죠? 하지만은 뭐 이렇게 이런 거는 그렇게 멸균까지는 아니다. 낮은 수준의 소독이다. 성인의 배출관장시 간호는 배출관장, 똥을 빼내는 게 배출관장입니다. 적어도 10분 후에 배변을 하도록 한다. 관장이라는 건요, 항문으로 줄을 넣어요. 그래서 똥 빼내는 거잖아요. 자세가 많이 나옵니다. 좌측 심수위 많이 나오죠. 배변관장 같은 말로요. 똥을 빼내면 청정 깨끗해지죠? 청정관장이고요. 똥을 빼내니까 배출관장입니다. 다 같은 말이에요. 연동운동을 촉진해가지고 배변을 유도하는 게 바로 이 배변관장, 청정관장, 배출관장인데요. 왜 이걸 해요? 수술 전에. 대장 내시경 할 때는 관장까지는 안 했잖아요. 약 먹고 쭉쭉 쌌지. 하지만 외과적인 수술할 때, 뭐 치질 수술 이런 거 할 때 하겠죠? 정체 관장하기 전에, 발륨액 주입 전에, 이럴 때 관장을 합니다. 좌측 침수위, 요거 국가고시에 나왔고요. 관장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항문을 통해서 직장관을 배꼽을 향해서 삽입한다. 정체관장의 목적은 장내에 머물게 해야 됩니다. 이게 뭔가 이게 용액을 뱃속에 있어야 잘 빠진다. 그래서 적어도 10분 동안은 참아야 된다. 금방 싸고 싶어도 참으세요. 이러니까요. 관장하면은요, 열사병일 때 찬물로 관장까지 넣어줘서 체온을 내려준다 그랬고요. 충수염일 때 관장해요, 안 해요? 충수염이 맹장이죠. 관장하지 않는다, 자극 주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연배뇨. 자연배뇨는요, 자연스럽게 오줌을 싸게 하는 겁니다. 인공적으로 도뇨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애기들 오줌 마리다고 하면은 쉬 이런 소리 내주잖아요. 소변을 못 보는 경우는 자연 배뇨를 유도하는 게 가장 좋다. 물소리를 들려준다. 방광, 배를 가볍게 눌러준다. 따뜻한 물을 회음부에 부어준다. 좌욕하면 막 오줌도 나고 똥도 매렵잖아요. 따뜻하게 해준다. 또 누워서 하면 잘 안 나오면 정상 원래 보는 자세로 하게 해준다. 편안하게 환경을 제공해라. 물을 좀 먹여라. 정신적으로 릴렉스 시켜라. 배에다 따뜻한 찜질해줘라. 따뜻하게 뭐 씻겨주거나 좌욕시켜줘라. 담가줘라. 이거예요. 남자 환자는 금기사항이 아니라면 일어나서 서서 소변 보는 게 좋다.
한 번 들어서 몰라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반복해야 돼요. 반복해서 내 기억 속에 장기로 저장해야 된다. 반복만이 답입니다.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